퍼스펙티브 훈련은 단편적인 선교에 대해서 배우는 훈련이 아닙니다. 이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의 목적과 하나님의 마음을 배우는 시간이 될 것입니다.
이 과정을 마치고 나면 어떻게 살아야 할지 결단하게 됩니다. 왜냐하면 세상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을 알게 되기 때문이죠.
하지만 큰 그림을 보지 않고는 작은 부분에서 우리의 역할을 알기가 어렵습니다.
이 과정은 안주하고 있는 자신을 일깨워 줄 것입니다.
여러분을 하나님의 마음으로 이끄는 훈련 과정이 될 것입니다.
이 과정을 통해 우리는 성경의 깊은 곳까지 들어가게 됩니다.
여러분도 성경적 관점을 통하여 단지 성경 가운데 나타나 있는 선교를 배우는 것이 아니라 성경 전체, 즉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 끝까지 성경 전체가 무엇을 말하는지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.
어, 하나님의 목적이 무엇인지, 하나님의 열정, 그리고 하나님의 소망이 무엇인지 다시 볼 수 있는 기회가 되었습니다.
진정한 예배함이 무엇인지, 어, 진정한 예배자의 삶이 무엇인지 깨닫게 된 것 같아요.
선교라는 주제는 단지 신약에서부터 시작된 것이 아니고 구약의 처음부터 시작됐다는 것을 저는 몰랐었습니다.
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하나님은 동일한 주제로 말씀하고 계셨어요.
많은 사람들이 막 얘기하니까 아, 좋은 건가 그냥 이런 생각을 많이 가지고 있었는데 이제는 정말 선교가 살아계신 하나님이 정말 진정한 주인이고 그리고 하나님의 계획대로 이루어진다는 걸 알게 된 것 같아요.
여러분은 또한 역사적 관점을 통하여 성경 가운데 나타난 하나님 나라가 역사 속에서 어떻게 시작되고 확장되어져 갔는가를 보게 될 것입니다.
하나님은 처음부터 온 세상을 향한 계획을 가지고 계셨습니다.
이 과정을 통해 하나님께서 쓰신 세계사를 알게 되었어요.
네, 이 과정을 배우기 전에 저는 음, 모든 열방과 민족의 진정한 의미를 알지 못했습니다.
하나님은 온 세상의 하나님으로 크고 놀라운 계획을 가지고 계십니다. 그리고 우리가 그 계획에 동참하기를 원하고 계십니다.
단지 우리나라에서뿐만 아니라 온 세상을 향하여 나가길 원하십니다.
복음이 전파되지 못하는 이유는 언어적, 문화적 장벽 때문에 그렇습니다. 우리는 이 문화적 관점을 통해서 어떻게 이 장벽을 넘어서서 전략적으로 복음을 전할 것인가를 공부하게 될 것입니다.
이 과정은 우리가 다른 사람들과 더 깊은 관계를 가지는 데 필요한 태도에 대해서 알려줍니다.
하나님께서는 단지 우리가 그들에게 복음을 전해주는 것뿐만 아니라 어, 모든 삶의 영역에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드려지기를 원하십니다.
저는 이 과정을 통해 제가 어떻게 선교의 다양한 사역에 참여할 수 있는지를 알게 되었습니다.
하나님은 모든 열방으로부터 경배와 영광을 받기 원하십니다. 우리가 어디서 무엇을 하는지는 중요하지 않습니다.
여러분들 이 훈련을 통하여 선교사가 되느냐 안 되느냐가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. 어떻게 우리가 선교사적 삶을 살 것인가가 훨씬 더 중요할 것입니다. 여러분들 이 훈련을 통하여 하나님의 열정에 대해서 배우게 되며 온 열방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. 이 놀라운 자리에 여러분 모두를 초대합니다.